대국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또 그쪽에다가도 이렇게, 야, 그런 거 하지 말고, 우리 서로 이렇게 오른쪽에다 두자. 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놓고 또 눈목차 걸죠? 뭐 고맙지 뭐. 예, 큰 집 지어줘서 고맙습니다. 네. 자, 날일자 걸침. 인사해 주시고요. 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번 해줘야 되는데. 뭔데, 그거? 뭔데? 나 이거 끊는다. 잠깐만. 끊어? 아, 나 인사부터 하고, 잠깐만. 인사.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인사를 먼저 건네주셨으니까. 잠깐만, 끊어. 밀어, 밀어, 밀어. 늘고, 늘고, 늘고. 끊어. 아이씨, 끊어. 일단. 몰라. 늘어. 또 늘어. 이거 또 늘면, 잠깐만. 또 늘면 안 받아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늘어. 좋아. 뭐 이거를 양곤마로 생각한다? 이건 도망가야지 뭐. 내가 이거를 쭉 갈라친 거니까 내가 잘 두고 있는 거지 지금? 예. 그리고 이거 씌우면 내가 잘한 거지? 맞지? 하나 밀어주고. 걷어. 하나 더 밀어? 아니? 머리 맞는 것도 안 좋은데. 아씨. 밀어? 좋아, 밀어. 두텁게 하나 더 밀어주시고요. 네. 여기서 뻗었어. 이거를 일단 널찍하게 한번 도망가주고 33 들어와 주시고요. 자, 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좋아, 이쪽으로 막아서 이거를 한번 엮어보는 거야. 뻗어! 뻗어! 그래. 젖혀 이어? 좋아, 여기 두터워졌어, 이제. 그래? 이거? 뭔데? 이거 잡게? 여기 하나 지나가는 길에 물어 들여다봐주고 도망치고.
들여다보면 이어주고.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자, 아, 전화가 와. 자, 자, 어깨 짚었으니까. 이거, 잠깐만, 잠깐만. 침투. 튼튼하게 지켜주시고요. 막아주시고요. 어차피 여기가 그렇게 되는구나. 자, 이제 걸침. 나 소목은 나 이렇게 걸치는 거밖에 몰라, 근데 사실. 아, 그러면은, 아, 이게 지금 그게 어떻게 되냐. 그럼 형세가 어떻게 되나? 일단 형세 판단. 흑이 22.5집 유리해. 왜? 왜? 왜 흑이 그렇게 많이 유리한데? 어? 아, 여기 뒤에 집이 크구나. 이렇게. 여기를 어떻게, 여기를 어떻게 끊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를 폭파시켜버려야 되는데. 자, 일단 폭파시켜봅시다. 여러분, 잘해봅시다, 우리. 폭파가 근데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나 망했네. 이렇게 두면 젖히고. 아, 이거 되나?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일로 젖히면 젖히고. 단수, 단수. 어, 나올 수는 있기는 한데. 자, 이렇게 젖히면. 못 나오나? 죽었나? 이걸 침투랍시고 했냐, 이 사람아. 아, 죽었어요, 여러분. 저 어떡하나요? 망했어요. 도발? 이런 거 도발? 괜히 이상한 침투? 아, 이런 것도 이세돌이 잘했던 거지, 또. 아, 우리 세돌이 형. 근데 세돌이 형은 수읽기 다 하고 하는 거고, 나는 <laughs> 도발 쓰고. 잠깐만. 잠깐만. 그걸 그렇게 두텁게 받아. 좋아. 찔러? 찔러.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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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끊어? 밀어. 밀어야지. 음. 밀어, 밀어.
아, 이 사람 다 알고 있나 보다. 자, 일단 단수를 쳐. 그 다음에 여기도 단수를 쳐. 그 다음에 여길 끊어. 여길 끊어? 끊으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일단 여길 끊어. 아, 그래서 조이기를 뭘 해도 되는 거고. 잠깐만. 뭐 조이기로는 내가 지는데. 이거 다 죽으면 지는데. 여기서 뭐 하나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또 실수를 기도해야지. <laughs> 상대방의 실수를. 아, 나 진짜 바둑 진짜 못 둔다. 아, 이 사람 엄청 잘 두네. 오, 이거 뭔가 실수 같아, 근데? 잠깐만 있어봐. 나 이거 산 거 같아. 이거는 살고 요거를 잡겠다? 어, 그거 괜찮다. 좋아. 잠깐만. 여기를 들어가? 여기 들어가서 이거 공중으로 띄워버릴까, 이제? 여기 들어가서? 좋아. 공중으로 띄워버리기. 해봅시다. 자, 들여다보고, 나오고. 일단은 여기 깨는 거는 뭐 별거 아닌 것 같다. 일단 잠깐만. 여기. 자, 들여다보기 해놓고, 자, 여기, 이거랑, 여러분, 제가 이거를 한번 엮어보겠습니다. 이거 받아줘야 되는구나. 아, 젖혀서 넘어가면 안 되니까. 오케이. 이건 도망가야지. 그렇게 해서, 잠깐만, 잠깐만. 치받고, 저쳐 끊어? 그거 안 돼. 치받고. 일단 여기랑 여기를 분단을 시켜놓고, 자, 여기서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나요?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형세 판단. 흑이 2.5점 유리. 오, 나 많이 역전했네. 많이 따라갔네. 아직 역전까지는 아니지만. 요거랑 요거를 <laughs> 엮어서 둘 중 하나 잡는 척을 하다가 집으로 이득을 보고 일단 끊어야 돼, 이거는. 그렇게 단수 쳐? 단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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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수. 늘어? 어떻게? 일로 늘어? 일로 늘어? 얘라 모르겠다. 단수부터 치자. 그렇게 해서 이거는 일단은 연결을 하시겠다. 그럼 내가 집으로 이득은 많이 본 거지, 지금. 여기를 띄어서. 이렇게 여기는 조이기로 막혀 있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지금 내가 이득을 많이 봤어요, 여러분. 개이득입니다. 제가 지금 역전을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거 이제 와서 그거 단수 치면 내가 받아주나? 안 받아주지? 이거 빵따내만 하는 거 뭐 늘면 때려내는 게 나은가? 여기를 지키는 게 나는 더 나을 것 같은데. 여기를. 에이, 모르겠다. 여기 들어와 갖고 또 무슨 농간을 부릴지 모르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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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거의 역전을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거 이거 안 되고, 잠깐만. 자, 이제 어느 끝내기를 해야 되나요? 이거 젖히는 거 하나 막간을 이용해서 하나 할까요? 여길 막아야 되나? 아, 일단 선수니까 이거는 해놓고. 여기를 막으면 여기가 집이 되게 크게 생기는데? 오케이. 집이 크게 생깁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는 어차피 못 끼어 나오니까. 아, 나 역전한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두 집 주면 안 되겠구나. 이게 크겠구나. 아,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 끊기면 안 되니까. 오케이. 써. 이게 선수 아니었어? 여기 막아, 여기 그렇게 늘어야 돼? 아, 여기 단수 안 맞으려고? 근데 이게 들어가잖아. 이게 엄청 큰 거 아니야?
완전 대역전인 것 같은데, 나? 꽤나 많이 이긴 것 같은데? 잠깐만, 형세 판단. 형세 판단. 흑이 12.5집 유리합니다. 제가 지고 있군요. <laughs> 대역전은, <laughs> 무슨. 아, 졌어요. 잠깐만요. 일단은 막아주고, 아, 이 사람 잘 지키네. 그러네, 그러네. 아이고, 졌네, 졌네. 자, 한번 볼까요? 입구자 끝내기. 끝내기에서 역전이 될 만한 수준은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야, 그것도 또 살려줬네. 한 집, 한 점. 그래, 그거 살아가. 그거 어쩌겠니? 젖혀있는 끝내기? 젖혀있는 끝내기? 아, 여기도 크네. 자, 여기를 막아주고요. 자, 젖혀있는 끝내기. 이것도 크죠? 끝내기 할 줄도 모르지만 제가 잘, <laughs> 뭐가 큰지 사실 잘 모릅니다, 여러분. 자, 입구자 끝내기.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아, 나 여기 막고 싶은데 후수가 될 것 같아갖고 나 못 막겠다. 아, 씨. 이걸 여러분 어떻게 역전해야 되나요? 이런 거 도발해? 이거 도발수 이런 거 하면 안 돼. 필요 없어. 에휴, 씨, 집이나 조금만 넓히는 방식으로 넓히는 척 하면서 음, 그건 뭐 막아주지 뭐. 아, 여기서 요 33 요거 지킨 게 문제수였나. 아, 요런 거 딱 내가 지키면은 상대가 멘붕 오잖아. 아, 이 새끼가 이겼나? 막 이러면서. 그래갖고 막 멘탈 무너뜨리기에 좋은 건데, 이런 게 좋은 수인데. 아, 이 사람 안 통하네. 아주 단단한 사람이네. 아이구야, 여기를 막아볼까요? 자, 이제 이런 끝내기? 이런 끝내기? 좋아, 젖혀있기. 젖혀있는 끝내기 좋아해나? 좋아, 젖혀있고. 자, 그 다음에, 어, 찔러, 단수 치겠지. 막아주고.
있고, 끝내기가 할 게 많은데 지금. 이것도 막으면 단수치고, 끌면 이것도 끝내기 되네. 단수치고 끌면 여기가 채워지면 오케이, 봐두고 여기 있고, 그럼 여기 뛰어야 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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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젖혀?
출.
젖혀. 있고 단수야. 아, 이것도 크네. 끝내기 크네. 이거 막아주고. 호구? 호구? 별게 없지 이거. 그다음에 이거 막아주고. 이건 선수지 일단. 아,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는 이 매너 있으신 분. 아, 이런 분이 역시 바둑을 잘 둬. 그죠, 여러분? 사람은 참 매너가 중요한 겁니다. 이래서 이런 매너 있는 사람한테 내가 꼼수로 <laughs> 역전하려고 그랬으니, 아, 나도 참 좋은 사람은 아니다. 그죠? 이거 때려내면 막으면 이거 별거 아닌데, 이거? 별거 아니야. 여기서 집을 낼까 내가? 그래, 이게 더 큰 것 같아. 이거 때려내도 내가 그냥 막으면 될 것 같아. 그죠? 여기 막거나 여기 막거나 똑같지 이거. 옥집 되는 거 아니니까 여기 집 있으니까 오케이. 여기를 찝히면 안 되니까 뭔 상관이야. 여기를 가? 여기를 가. 그래. 이게 더 큰 것 같아. 골라서 와, 하 해놓고 탁 막으면 되지. 이게 끝내기의 수순이지. 좋지, 괜찮지? 괜찮았지? 근데 이제 와서 끝내기 잘하면 뭐하냐고. 바둑이 졌는데. <laughs> 좋아. 그 다음. 이것도 뭐 선수니까. 때려버려. 그래. 찔러주고.
아, 여기는 막는 거는 막고, 여기 들고. 일단 늘어봐. 끝내기에서 역전이 안 되는구나. 일단 단수치고, 여기도 단수치고. 빨리빨리 끝내기 합시다. 아, 여기도 막아줘야 되네. 씨. 아이씨! 여기가 큰가? 아, 나 이거 참. 어디가 큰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 그거 찝히는 건 어쩔 수 없어. 아, 잠깐만. 이 사람이랑 덤이 있다고 치면, 나보다 더 잘 두는데 뭐 5급이야, 이 사람은. 5단이야. 잠깐만. 응, 9단 되겠다, 9단. 아, 어, 전화가 또 와. 아, 씨. 역전을 하냐 마냐, 역전, 아니, 역전은 아니구나. 아, 끝내기 잘하시네요. 좋네요, 좋네요. 아, 잘 둔다. 근데 마지막에 승리 굳히기? 음흠. 단수, 단수. 이거 찝는 것도 하나 들어가는데? 그거? 어, 한 집 줄이기? 잠깐만, 형세 판단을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흑이 7.5집. 아, 이거 덤 있었으면 비슷했을 텐데. 7.5집은 어떻게, 여기서는 역전이 안 되는군요. 자, 뭐 봐. 빨리빨리 끝내기 하자. 그래, 그래. 그 다음에, 맞고, 놓고 따내야 되지, 이거는. 그만, 젖혀있기? 어디가 더 세냐, 이거 끝내기가. 여길 젖혀요? 일단 젖혀이요. 아, 사람이 끝내기를 뭘 아는구만. 그래. 그럼 난 여긴 내려 빠져. 내려 빠질 필요 없지. 그치? 젖혀 이어. 사람도 젖혀 있게 하고 나도 젖혀 있게 하고. 그러면은 이게 뭐 있어? 어차피 놓고 따야 되는데. 뭐 단순한 남 그냥 맞아. 그래. 똑같네. 어차피. 아이구야, 졌어요. 아, 씨, 이걸 지킬 게 아니라 뭐 선수를 하고 막. 아, 이것도 별로 도발해갖고 멘탈 무너뜨리기 시도했다가 여러분 쫄딱 망했습니다. 한 수를 놓은 거지, 이게. 아, 아, 졌네요. 졌어요. 끝까지 한번 해보자. 시간 끌지 말고. 빨리빨리 해봅시다. 끝났지? 자, 더 이상 둘 게 없네요. 자, 걔가. 제가 1.5집 패했습니다, 여러분. 네, 이거는 역전이 될 수가 없는 거라서 나도 인사를 깍듯하게 해드려야겠다. 네, 잠깐만요. 잘 두었습니다. 어딨어, 왜? 어? 잘 두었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가 적합하겠다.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저 이제 나갑니다.